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롯데의 토종 에이스 박세웅의 위기입니다. 시즌 초반만 하더라도 엄청난 기세로 마운드를 호령했던 박세웅이었고, 팬들은 이런 모습에 화답하듯이 지구 1선발이라는 칭호도 붙여줬습니다. 개막 후 정확히 9경기까지는 완벽했습니다. 9경기 56이닝을 던지는 동안 8승 1패, 평균 자책점이 2.25였습니다. 퀄리티 스타트는 7번이었고 5이닝 미만 경기는 없었습니다. 박세웅이 정말로 팀의 에이스를 넘어서 리그 에이스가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했었던 시절이었죠. 그런데 정확히 시즌 10경기 시점부터 완벽함의 균열이 생겼고 급기야 6월 10일 경기를 마지막으로 1군에서 말소되었습니다. 얼마나 부진했는지 보면 놀라울 정도입니다. 최근 5경기에서 27이닝 동안 승리 없이 4패, 평균 자책점이 무려 8.67입니다. 첫 9경기에서 56이닝 8승 1패, 평균 자책점 2.25를 기록했던 그 선수가 맞나 싶을 정도죠. 큰 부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직구 평속은 여전히 148에서 149를 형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무너져 내렸는데요. 이런 부진을 두고 김태형 감독은 이런 평가를 내렸습니다. 몇 년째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박세웅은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있다. 찾아보니까 진짜로 롯데에 부임한 첫 해였던 작년에도 박세웅의 경기력에 대해서 비슷한 평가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잘 던질 때도 분명하게 있지만 경기력이 꾸준하게 이어지지 못하고 기복이 크다라는 것을 지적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박세웅의 최근 5년간 기록을 월별로 정리해봤습니다. 2021년부터 2025년 시즌까지인데 평균 자책점 3.50 이하를 굵은 글씨로 표시했습니다. 2021년에는 6월과 8월, 2022년에는 4월, 2023년에는 5월, 6월, 9월, 2024년에는 9월, 2025년에는 4월. 그리고 이 기록을 정리해보니까 이런 표가 또 나왔습니다. 2021년부터 2025년까지 5시즌 동안 평균 자책점 3.50 이하를 기록한 달이 4월, 딱 한 달이었습니다. 이 기록을 보니까 왠지 예전에 문규현의 아름다운 한 달이 떠오르네요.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진행되는 정규 시즌 동안 딱 한 달 정도, 그것도 시즌 초반에 해당하는 4월에만 안정적인 투구를 했던 겁니다. 매 시즌 기복이 조금 크다고 어렴풋이 느꼈는데 기록으로 팩트체크해보니까 정말이라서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이런 상황은 주변에서 보는 감독, 팬들도 답답하지만 선수 개인이 가장 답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팀이 치열한 순위 경쟁 속에 숨 쉴 틈 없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감독이 2군에서 생각 정리하고 멘탈 다 잡고 오라고 시간을 줬는데요. 이 시간 동안 차분히 정비하고 잘 돌아와서 다시 시즌 초반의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복이 크다라는 꼬리표도 뗐으면 좋겠고요. 참고로 박세웅의 1군 복귀 가능일은 6월 21일입니다. 지구 1선발의 위용을 다시 갖추고 돌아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칩니다. 감사합니다.